사와디카. 네, 좋은 아침이 밝았네요. 예. 지금 한 7시 반 됐는데요. 오늘 일요일이죠. 예. 와, 굉장히 좋은데요? <laughs> 여기서 <laughs> 우돈타이. 그리고 제가 있는 이 숙소가 되게 마음에 드네요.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요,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. <laughs> 이게 뭐지? 이 뭐 그것도 없어요. 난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난간이 없어요. 예. 그리고 여기 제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예. 위에 비를 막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. 이렇게 침대가 있어요. 바나나, 예, 아침에 일어나서 바나나 먹었어요. 어차피 여기 조식이 되어 있어서, 우리 어머니가, 아주머니가 다 되면 얘기해 주신다 했는데 좀 늦게 해주시겠죠, 일요일인데. 예. 제가 보니까 여기가 거의 뭐 담배 피는 곳 같아요. 담배 피는 곳. <laughs> 머리가 그냥 <laughs> 산발이네. 여기는 담배 피는 곳 같은데 어차피 좀 담배를 안 피니까 공기 쐬고 바람 쐬는 곳. 네. 어제 오후에 도착했죠, 우돈타이에. 네, 우돈타이는 한 5번째 정도 되는 도시 같아요. 물어보니까 태국에서는 첫 번째가 방콕, 그 다음에 치앙마이, 치앙마이가 두 번째래요. 저는 치앙마이가 그렇게 큰지 몰랐는데, 예. 북쪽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큰 도시 같아요, 치앙마이가. 예, 그래서 방콕, 치앙마이, 그 다음에 파타야, 푸켓. 푸켓도 되게 큰 도시인가 봐요. 와, 푸켓. 아, 치앙마이, 푸켓, 파타야, 그 다음에 콘캔. 아, 콘캔이 5번째구나. 콘캔이 더 크대요, 우돈타이보다. 예. 제가 지나가다가 왔던 콘캔이 있는데 거기서 뭐야 시내까지는 안 들어가고 그 옆에만 보고 왔는데, 원래 콘캔까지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거기 부리람에 좀 더 있었죠. 예, 그래가지고 콘캔 시내까지 안 들어가고 주변에 좀 보고 우돈타이까지 왔죠. 우돈타이는 느낌에 어떠냐면, 제가 지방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지방 도시, 관광 도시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사는 도시 같아요. 예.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도시, 예, 그 느낌이 정말 많아요. 예.
계획은 오늘 일요일이니까 월요일까지 있고 월요일에 지금 푸켓을 갈까 계획을 하고 있어요. 치앙마이도 뭐 이 도시와 별 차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, 예, 뭐 치앙마이는 패스하고, 예, 왜냐면 지금 위도사원은 여기가 비슷하거든요. 근데 치앙마이 옆에 난도 괜찮다고 해가지고, 좀 치앙마이 난을 가볼까 지금 솔직히 좀 고민이 돼요. 예. 거기까지 둘러보고 갈까 아니면 이곳을 조금 더 볼까 좀 고민이 됩니다. 어떻게 보면은 태국 하면 그 유흥 <laughs> 관광의 나라잖아요. 예, 뭐 어제 또 한국 친구도 만났는데 그 친구 말도 태국을 여러 번 왔었다 하더라고요. 태국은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 <laughs> 라고 얘기했는데 매력 있는 도시죠. 그리고 매력 있는 나라죠. 예, 그 중에서 이 여성? <laughs> 여성이 참 매력 있는 나라. 유명하죠, 세계에서도. 그리고 동남아 치고는 깨끗하다? 네, 깨끗하다. 그리고 물가 그렇게 생각보다 비싸다. <laughs> 방콕 비쌌죠. 예. 부리람도 뭐 그랬어요. 예. 물론 그 일반적인 식당에서는 가격이 쌌지만 좀 괜찮은 식당은 뭐 가격이 그렇게 많이 저렴한 건 아니었죠. 예. 물론 사람이 많기도 했고, 예. 그런 부분 좀 있고, 여기는 어떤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뭐 인건비라든지, 그 다음에 상업적인 부분, 그 다음에 물가, 정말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기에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 한번 더 보고, 예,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첫인상은 괜찮습니다. 우돈타이. 예.
얘기하면서 아침을 먹었는데요. 촬영하는 걸 깜빡했네. <laughs> 여기 그냥 토스트, 그 다음에 계란, 그래도 계란 두 개나 줬어요. 예, 이렇게 먹었습니다. 예, 그리고 커피 한 잔 했고요. 예.
원래 제가 예약을 했던 호스텔, 예, 거기가 원래 버거 집이었죠. 예, 거기 버거를 한번 먹어보려고요. 19분, 걸어서 19분인데 좀 애매하긴 해요. 솔직히 걸어갈 거리는 아닌데 택시 타고 가면 딱 맞을 거리인데 한번 걸어가 보려고요. 예. 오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요. 3월달이 딱 되니까 날씨가 달라졌어요. 예, 덥습니다. 예. 한번 가보고 너무 힘들면 택시 탈 겁니다. 뭐 오토바이를 타든. 우리 사장님 흥정을 좀 해볼까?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우리 할아버지하고 처음에는 60바트 달라고 하셨는데 안, 나 이거 얼마 안 되질 않는데 안 돼. 하니까 50바트 안 돼. 그냥 40바트 간다니까 40바트 해주신대. 뭐 큰 차이 있습니까? 예. 근데 해봤어요. 예. 40바트도 싼 건지 비싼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예. 예. 근데 한번 가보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그냥 한 3분인가 4분 걸리는 건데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뭐 적당한 가격, 예, 하고 왔고요. 뭐 제가 보니까 다음에는 그냥 그랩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했고요. 여러 개 있는데 그냥 치킨 했습니다. 무난한 치킨. 예. 그 중에서 데리야끼하고 BBQ 중에서 BBQ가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BBQ 하고 콜라 시켰습니다. 예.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 와, 직접 요리하시네. 오. 버거 나왔습니다. 예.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 치킨 버거. 예. 한 100바트 정도 하니까 한 4,000원? 뭐 일반 뭐 버거 값 비슷한 거죠. 예. 이 맛이 어떤가? 날씨가 좋네요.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? 좀 잘라서.
어떻게 보면 전에 <clears throat> 방콕 근처에 있는 버거 가게, 가격은 비싸네요. 예. 예. 크기는 조금 더 크네요. 치킨 버거, 예, BBQ. 계란도 들어있네. 맛있어요? 치킨은 <clears throat> 약간 튀김 같아요. 튀김. 계란 치즈랑 소스가 맛있어요. 물론 좀 더 치킨이 좀 많이 튀겨져 있다는 느낌? 예. 내가 맛을 평가한다기 좀 그렇네요. 부드럽다기보다는 바삭한 느낌이에요.
버거 잘 먹었고요. 그 식당에서 우리 사장님이 추천해준 커피숍, 76? 커피숍이라는데, 한 10분, 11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, 한 800m 되네요. 그냥 걸어가려고요. <laughs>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도 많이 닫혀 있네요. 예. 지나가면서 봤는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상가들도 많이 닫혀 있어요. 설마 커피숍은 안 닫혀 있겠지? 예. 네, 커피숍 다 왔습니다. 예. 그렇게 멀지 않네요. 예. 그래도 땀은 납니다. 예, 무조건 나오면 땀 납니다. 예. 좀 고소한 맛보다는 약간 쓴맛이 좀 있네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이 되게 빵빵하네요. 예. 금방 추워지겠네. 바람막이 안 들고 왔는데.
뭐 시설이 되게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. 되게 깔끔하네요. 네, 깔끔합니다. 예. 아, 근데 진짜 태국 와서 제가 느끼는 거지만 <clears throat> 뭐라 그럴까, 이 온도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밖에 나오면 덥고 안에 들어오면 좀 춥고. <laughs> 그래서 약간 감기 기운이 계속 있어요. 예, 감기는 아닌데 약간 이 온탕과 냉탕을 계속 오가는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 계속 있습니다. 예.